엑스포츠뉴스 부산, 최정현 기자, 삼성 라이온즈 윤성환이 1군 복귀전에 서 3회를 채 마치지 못했다. 윤성환은 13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시즌 팀간 8차전에서 선발 등판했다. 2이닝 7피안타, 3홈런, 1사사구 2탈3진 8실점으로 쉬운 복귀전을 치렀다. 회 전준우를 유격수 땅볼로 잡아낸 윤성환은 손아섭 에게 안타, 뒤이어 도루까지 허용했다. 채태인을 좌익수 뜬공으로 돌려세웠. 으나 이대호에게 볼넷을 허용했고 이병규에게 3런을 맞아 3실점했다. 민. 병원을 유격수 땅볼 처리해 마무리했다. 넥센 17일 삼성전서 마이히어 로데이 이벤트 진행 2회 또 다시 피홈런이 나왔다. 신본기를 내야 안타 로 내보낸 후 문규현에게 2구 체인지업을 통타당해 투런을 허용했다. 나종 덕을 삼진, 전준우를 좌익수 뜬공 처리했지만 손아섭에게 던진 커브가 솔로 포로 연결됐다. 채태인을 삼진 처리해 이닝을 끝냈다. 결국 3회가 마지막이 었다. 이대호에게 안타, 이병규에게 2루타를 내주며 무사히 3루 위기에 몰렸다. 삼성은 김승현으로 마운드를 교체했다. 김승현이 민병헌을 사구로 내보내 만루가 채워졌고 신본기와 문규현에게 희생플라이를 내주며 윤성환 위 주자들이 모두 홈을 밟았다. lobelia12@exportsnews.co M 사진는 엑스포츠뉴스 DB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라이브 뉴 스레빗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